당신께 글을 띄운 건 거대한 악이 성역에서 물러나고 있음에도 새로운 저주가 곪아오르며 이 땅에 타락을 퍼뜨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상 이상으로 위험하며 사악하죠. 이 역병을 멈출 방법을 찾았습니다. 괴물들의 심장부에서 어두운 힘을 도려내고 그 힘을 역이용해 놈들을 처치할 방법을요. 하나, 혼자서는 불가능합니다. 제 동료들은 쓰러져갔고 제 힘도 약해지고 있죠. 악의 종자는 냉혹하고 무자비합니다. 그러니 청합니다. 당신의 도움을.
도와주세요. 사람이 악마로 변하는 걸 봤어요. 피부가 터지더니 타락이 쏟아져 나왔어요.
어디죠?
도시 밖 메네스타드로 가는 길에서요. 놈들이 득식을 거려요.
누구 없습니까? 제발요! 아! 뭐지? 뭐, 멈추십시오! 당신이 방랑자라 불리는 그분입니까? 들을 말씀이 있습니다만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길가로 와주시겠습니까? 음, 안타깝게도 그건 인간이었습니다. 릴리트의 타락에 물들어 잠식당한 거죠. 저는 악의 종자라 부릅니다. 보셨다시피 이들의 타락은 그냥 죽여 없앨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 막고 있지만 역부족이죠. 그래서 여기 온 겁니다. 당신에게 도움을 청하러요. 성서에서는 인간이 반은 천사, 반은 악마라고 말합니다. 릴리트는 그 악마를 일깨워 증오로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악의 종자로 변해버린 사람들은 자신의 절반인 악마에게 산채로 잡아먹히고 있는 셈입니다. 상상도 못하실 겁니다. 아, 당신이라면 아실 수도 있겠군요. 당신이 악마들을 베고 칼데움의 전쟁에서 싸운 데다 지옥과도 맞섰다죠. 설령 소문 중 절반만이 사실이더라도 엄청난 일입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코르몬드라고 합니다. 원래 사제였지만 릴리트가 우리 마을에 온 후에는 아, 조금 다른 방법으로 사람들을 구하려 했습니다. 당신과 제가 치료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상자에 우리에게 필요한 장치가 있습니다. 속박의 우리입니다. 진귀한 장치죠. 살아있는 영혼을 물들인 타락을 제거하는 장치거든요. 당신이 악의 종자를 물리쳤을 때 그 타락의 심장이 드러났습니다. 제 우리는 그것을 가두어 타락이 퍼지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근본적인 치료제는 아닙니다. 아직까지는요. 저는 오르베이스톤으로 가서 연구를 계속해야 합니다. 그곳으로 와주십시오. 함께 바로잡는 겁니다. 네, 하지만 다행히 전부 초토화되진 않았습니다. 오르베이로 오시면 타락의 확산을 늦추어 근본적인 치료제를 찾을 시간을 벌 수 있을 겁니다. 천상이시여, 감사합니다. 당신이 오지 않을까봐 걱정했습니다. 우선 지난번 결례를 사과드립니다. 사람이 갈갈이 찢길 뻔하면 정신이 없어지거든요. 왜 오르베이로 온 건지 모르셨죠? 놀랍게도 화재에서 타지 않고 남은 것이 있습니다. 이곳 폐허에서 우리의 도면을 찾았죠. 더 연구하면 우리를 가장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내고 어쩌면 악의 종자들을 치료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빛이 굽어 살피시길. 시간이 필요합니다. 악의 종자들이 메마른 평원까지 퍼졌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마을과 도시를 잠식하고 있죠. 곧 이곳 오르베이까지 올 테고요. 놈들이 땅속의 구멍에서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전 감히 접근하지 못했지만 당신이라면 들어가 볼 수 있겠죠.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분명 이 악몽을 끝낼 수 있을 겁니다. 아니요, 제 생각은 다릅니다. 분명 인간에게는 결함이 있고 끔찍한 죄악도 능히 저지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식을 거부한다면 어둠 속에 무방비로 놓일 겁니다. 아마 깔리지 않게 조심하며 잔해를 파헤치겠죠. 쓸모있는 걸 찾으면 이 작업대 위에 두겠습니다.
아, 오셨군요. 가시죠. 뭔가 찾아냈습니다. 옛 기록 보관소 아래에 기록의 전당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수도사들이 발견한 것을 일일이 기록해두었죠. 분명 이 중에 속박의 우리도 있을 겁니다. 묘실에 내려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제가 문을 열 수는 있지만 저 아래에는 뭔가가 득식을 거립니다. 하지만 당신이라면 처리할 수 있겠죠. 우리가 답입니다. 우리를 제대로 사용하는 법을 알아내고 무엇이 잘못됐는지 파악하면 전... 아니, 우린 치료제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저기 입구입니다. 제가 열 테니 잠시 기다리십시오. 놈들을 막으십시오.
가방이 꽉.
<laughs> 성공입니다. 어서 들어가시죠. 아, 천만다행으로 화재의 흔적이 없군요. 기록의 전당도 멀쩡할 겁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이 복도로 가면 됩니다. 서두르시죠. 다 왔군요. 속박에 우리가 언급된 부분이 있는지 찾아보십시오. 선반과 상자를 뒤지고 필요하다면 바닥도 뜯어야 합니다. 답이 여기 있으니까요. 우리는 하회자르에서 만들어졌다는군요. 옛 자카룸의 발명품이랍니다. 역시 자카룸의 전초기지라는 곳을 찾아야 합니다. 제가 마차를 준비하겠습니다.
이럴 수가.
어, 안 돼! 발각됐습니다!
방금 그건 뭐였지? 아, 이상한데?
그의 이름은 바르샨입니다. 제 스승이셨죠. 릴리트가 오기 전까진 우리 마을의 사제셨고요. 주민들이 릴리트의 말에 미쳐버리더니 우리를 적대시하더군요. 저는 바르샨님께 도망치자고 사정했지만 그분은 사람들을 버리지 않겠다고 하셨죠. 그래서 전 그분을 두고 도망쳤습니다. 저는 죄책감에 사로잡혀 사람들을 치료할 방법을 찾았죠. 그리고 곧 오르베이를 찾고 우리를 찾았습니다. 저는 폐허가 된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그곳에는 릴리트 때문에 미쳐버린 바르샨님만 남아있었죠. 그래서 전 우리를 하나 가져가서 그분의 타락을 제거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실수한 건지 타락이 그분의 몸에서 터져나오며 심신을 모조리 삼켜버렸습니다. 그분에게 닿는 모두에게 타락이 퍼졌죠. 바르샤님이 악의 종자들의 원천이 된 겁니다. 모두 제 탓입니다. 이제는 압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하지만 이건 알아주십시오. 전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아직 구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우리만 있으면 바르샤님의 타락을 제거해서 그분과 다른 악의 종자들을 모두 치료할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우리를 구하러 하회자르로 가겠습니다. 그곳으로 와주시면 좋겠군요. 바르샤님의 힘이 너무 강해졌습니다. 그분을 치료하려면 더 튼튼한 우리가 있어야 합니다. 오르베이에서 알아낸 바로는 속박의 우리가 하회자르에 있는 자카룸 보루에서 나왔다고 했죠. 근처에 있는 보루 세 곳에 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뭔가 찾으면 제게 가져와 주십시오.
빛께 감사를. 살펴보려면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곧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네, 덕분에 알아낸 바에 따르면 속박의 우리는 오래전에 봉인된 비밀 전초기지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거기서 뵙죠. 아직 자르빈제트 밖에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제 말은 늪을 좋아하지 않아서요. 어, 제 말 들어주십시오. 바르샤님이 이 병의 근원이지만 제가 그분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어느 의식을 치러야 하는지 알아내기만 하면 됩니다. 이 폐허는 자카룸이 처음 왔을 때부터 줄곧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지식이 묻혀있을 만한 곳이 있다면 바로 이곳일 겁니다. 뭐라고요? 너무 근시안적인 생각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죠. 바르샤님께도 그럴 거고요. 그분은 그런 분이셨습니다. 아니, 그런 분이십니다. 증오에 잠식당할 뿐이 아니죠. 보여드리죠. 따라오십시오. 카라마트의 손길이 봉인된 후로는 아무도 그곳에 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성전사들조차도요. 어떤 비밀이 잠들어 있을지 생각하면... 아, 잠깐! 악의 종자입니다! 훌륭하군요. 계속 가시죠. 이제 바로 앞입니다. 그럴 겁니다. 분명히... 어... 아, 그렇지! 여기입니다. 조각상 아래에 문이 숨겨져 있습니다. 이 조각상 근처에서 빛의 표식을 만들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십시오. 됐습니다. 첫 번째 걸쇠를 풀었군요. 이제 두 번째 조각상을 찾으면 됩니다. 근처에 있을 겁니다. 해냈군요. 아, 입구가 열렸습니다. 안으로 오십시오.
이렇게 많은 시체들이라니. 대체 여기서 무슨 짓을 한 걸까요? 계속 찾아보십시오. 아무 목적 없이 이런 실험을 하진 않았을 겁니다. 그 말은 그분을 사로잡아 죽여야 한다는 거군요. 아, 아니, 아니, 아닙니다. 그럴 리 없습니다. 이 모든 죽음과 고통이 아무 의미 없었단 말입니까? 타락한 사람들이 전부 죽었다고요? 저 때문에요? 저, 저 저는 이제 이곳에서 나가야겠습니다. 이제 제 마을로 돌아가시죠. 모든 것이 시작된 곳에서 모든 것이 끝날 겁니다. 당신이 폐허에서 힘써주신 덕분에 바르샤님을 사로잡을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마침내 그분을 죽이고 악의 종자들을 막을 수 있겠군요. 의식을 준비하려면 교회의 지하실로 가야 합니다. 마을이 텅 빈 것을 보니 기분이 이상하군요. 타락이 너무 빨리 퍼졌습니다. 당신 같은 분이 도와주시면 저도 참 많은 일을 할 수 있겠군요. 바르샤님께서는 편히 쉬셔야 합니다. 이제 저도 받아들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곳이 바로 바르샤님이 저 때문에 타락에 물든 곳입니다. 이만큼 적합한 곳은 없을 겁니다.
여기입니다. <laughs> 돌 하나도 꿈쩍하지 않은 듯하군요. 가브리솜 디어트히 로크로우 이흐 로우 기스 비스 이클로문 실 사심 이흐 히스 모스 솔라. 바르샤님의 심장입니다. 어서 잡으십시오. 절 용서하십시오. 마차로 오십시오. 이곳에서 할 일은 끝났습니다. 바르샤님을 처치했으니 악의 종자들이 줄기 시작할 겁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요. 저는 실수를 바로잡고 싶었을 뿐입니다. 물론 당신이 절 돕긴 했지만 어찌 당신 같은 사람에게 잘못을 고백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시는군요. 사람들은 아이들에게 겁을 주려고 당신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에서는 당신에 대한 온갖 소문을 퍼뜨리고요. 상인들은 당신 손에 스친 물건을 팔아대죠. 당신은 방랑자이며 경외감만큼이나 공포도 불러일으키죠. 이제 그런 존재가 된 겁니다.
전 끝까지 해낼 겁니다. 악의 종자에게 목숨을 잃은 사람들이 우리 덕분에 안식을 취할 수 있다면 저는 계속 우리를 만들 겁니다. 그러면 바르샤님도 편히 쉬실 수 있겠죠.